안녕하세요, 뚱테일링입니다. 요 며칠 동안 구독자분들이 어떤 영상을 보시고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찾아봤더니 유성 타이어 드레싱을 바르면 타이어 좆됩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소리입니다. 유성 타이어 드레싱에서도 어떤 성분을 기반으로 두고 있느냐 따라서 달라져요. 결과적으로 보면 큰 의미는 없긴 한데 제가 얘기함으로써 제품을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성분을 이야기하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이거에 대한 팩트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타이어 제조사와 케미컬 제조사 양쪽에 다 문의를 했습니다. 우선 케미컬 제조사 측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지금 시중에 셀 수 없이 많은 유성 타이어 드레싱이 나와 있는데 이게 문제가 있다면 벌써 이슈화가 되지 않았을까요? 지금까지 유성 타이어 드레싱을 사용함으로써 문제가 있었던 경우는 없습니다 라고 케미컬 제조사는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타이어 드레싱은 타이어의 피막을 형성해서 환경적인 데미지로부터 타이어를 보호해준다. 또한 미관상 타이어 드레싱을 해주는 게 좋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타이어 제조사에서는 뭐라고 했을까요? 타이어 제조사에서는 타이어 드레싱 자체에 의미가 없다고 해요. 타이어 자체적으로 환경적 데미지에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타이어 드레싱은 색감 보정 효과 외에는 보호 측면에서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타이어 제조사들의 입장은 아무것도 바르지 않는 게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같은 환자들은 또 그게 안 되잖아요. 어떤 성분이 함유된 유성 타이어 드레싱은 타이어의 경화와 노화를 유발합니다. 모든 타이어 드레싱이 다 그 성분을 기반으로 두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 성분으로 인해서 노화가 온다고 해도 타이어 수명에 크게 영향을 줄 만큼의 데미지는 없을 뿐더러 타이어 tread가 마모돼서 교체하는 기간이 훨씬 더 빨리 온다고 해요. 타이어는 소모품이라고요. 유성 타이어 드레싱을 쓴다고 좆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유성 타이어 드레싱 발라서 문제된 적 있었어요? 없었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수성 드레싱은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수성 드레싱도 수산화나트륨 들어가 있는 애들은 트림이나 휠 같은 데 묻으면 부식이나 변색의 위험이 있단 말이에요. 수성 드레싱이라고 100% 다 안전하기만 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굉장히 과장된 이야기예요. 유성 타이어 드레싱 바른다고 타이어 좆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빨리 올리려고 했었는데 타이어 제조사 쪽 답변을 늦게 받아가지고 이제야 올리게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B급 감성 뚱테일링이었습니다. 뚱매드세요.